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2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부부 생활의 원리를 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 이 가족 단위, 특별히 부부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의 인간 사회의 삶에 있어서 가장 기초 단위가 되는 것이 개인적인 삶이 아니라 가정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정의 삶의 출발점은 부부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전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는데 그 가정이 우리 인간 사회생활의 가장 기초가 된다는 원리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가정생활의 가장 기초가 되어지는 부부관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본문입니다. 자, 차례대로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부부생활의 원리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18절, 19절 한번 두 절을 살펴봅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날 아무리 나의 가진 것이 모두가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직장을 가지고 그렇게 산다고 할지라도 혼자 있는 것은 참으로 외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어떤 일을 추구하는 존재이고 목표를 추구하는 존재이긴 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이 그렇습니다. 열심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막 정열을 다해서 해나가는데 항상 24시간 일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 어쩌면 한 달 동안 정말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성취하고 난 다음에 내 옆에 아무도 없을 때 내가 뭘 왜 일을 했지 하는 허탈감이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이, 혼자 사는 거 편해요. 편하긴 하죠. 그런데 혼자 사는 것이 인간의 삶의 진정한 만족 혹은 충만함 혹은 내 마음에 어떤 가득 찬 어떤 기쁨 이런 것을 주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조화롭게 살아갈 때, 내가 좋은 일을 당할 때 내 옆에 누군가 있다는 것, 내가 나쁜 일을 당할 때도 내 옆에 누가 있다는 것, 누가 내 옆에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마 혼자 살아본 사람들은 잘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혹은 같이 살다가 떨어지게 된 경우에도 절실하게 느낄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 이게 가장 부부생활의 원리입니다. 혼자 사는 것 좋지 않습니다. 혼자 사는 것 좋지 않습니다. 함께 사는 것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함께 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함께 살기 위해서 알아야 될 너무나 많은 진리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여기 중요한 사실은 아담에게 사람이 혼자 사는 게 좋지 않으니 내가 그를 위해 돕는 배필을 지을 것이다. 돕는 배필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원문적으로 볼 때도 돕는 배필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돕는 배필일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빨래하고 밥해주고 돕는 배필 맞습니다. 그것만일까? 왜 돕는 배필이 필요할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주님은 19절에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동물을 지으신 이야기, 1장에 있는 그 하늘의 공중의 새와 물고기와 땅 위의 짐승을 만드신, 창조하신 그것을 좀 더 풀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그 생물들에게 이름을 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생물들이 있습니까? 이름을 주었다는 것은 특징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새는 날아다녀야 된다. 짐승은 땅 위를 다녀야 된다. 물고기는 물속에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정도의 카테고리로서의 특징, 그 각 동물들의 그 독특한 자기의 영역에 대해서 특징을 지어주었다. 그래서 이름을 주었다는 말의 의미는 그런 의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일이 쉬울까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기억하시나요? 창세기 1장 28절 29절에서 하나님께서 27절 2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남자와 여자를 축복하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하는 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 출발점에 대한 이야기, 각 짐승들에게 이름을 주었다는 것은 아버지가 아들이 태어났을 때 이름을 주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아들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 영역에서 위의 사람이 아래 사람에게 이름을 주는 것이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아담이라는 사람이 이 세상에 속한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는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스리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 지도자의 옆에 누군가 돕는 배필이 없다면 그 돕는 배필이 관점을 이야기해주고 지도자의 잘못된 생각이나 혹은 조금 오해하는 부분들을 바로잡아주고 하는 이 일이 없다면은 지도자는 한 번의 잘못된 결정으로 공동체 안에 큰 재앙을 가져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픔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큰 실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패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돕는 배필이 필요한 것입니다. 밥해주고 빨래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남편이 하는 그 일에 있어서 그 관점에 있어서 뭔가 조금 잘못된 부분, 잘못 생각하는 부분, 이것을 바로잡아주는 역할. 대개 그렇게 하면 남자들이 잔소리하지 마라. 아유, 자꾸 간섭하지 마라. 여자들이 자꾸 간섭하면 안 된다. 내가 가정의 머리야. 이렇게 생각해서 거절해버리지만은 지혜롭지 못한 남편이죠. 정말 지혜로운 남편은 돕는 배필에 도움을 얻으려고 합니다. 지혜를 빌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제 부부 생활 속에서 그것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한 가지의 일에 꽂히면 그대로 밀고 나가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품입니다. 근데 좌우를 돌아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어떤 상처를 받을까 하는 것도 생각하지 못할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더욱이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래요. 아내도 경상도 사람이지만 여자이기 때문에 세밀하고 예민하고 그것이 저에게는 힘든 부분이지만은 그 부분이 저에게 얼마나 인생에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내와 저는 서로 정반대의 성격이기 때문에 지독하게 맞는 배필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저는 어느 순간 깊이 깨닫게 되어졌고, 감사함이, 하나님께 아내를 인한 감사함이 내 심령 속에 정말 샘물처럼 솟아오는 것을 경험한 때가 있었고, 그 이후로 아내를 보는 각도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돕는 배필이 뭔가? 이건 내 밑에서 내가 시키는 대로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행하고자 하는 그 가장 중요한 일들에 대해서 바른 관점과 혹은 나의 잘못 생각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돕는 배필이 아닌가. 진정한 도움은 이렇게 주는 것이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게 되어집니다. 자, 20절에 보니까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왜 20절에서 이름을 주고 있는데 돕는 배필이 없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그 일에 돕는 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내의 도움은 다른 일이 아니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이 축복적인 명령, 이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창조의 목적을 이룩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원래적인 창조적인 부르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돕는 자로서 주신 것이 아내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인식하는 것 굉장히 큰 깨달음입니다. 이걸 깨달은 남자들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가정도 깨지지 않습니다. 사업에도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아내들이 돕는 배필이라는 관점을 떠나서 주관하려고 하는 태도가 나오기 시작하면 여기에 또 낭패가 벌어집니다. 이것은 남자들이 잘 조절을 해야만 합니다. 모든 말을 들어주되 결정은 본인이 하나님 앞에서 내리는 이런 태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무조건 거절하고 여자는 좀 잠잠하고 집에 있어. 쓸데없는 말 하지 마. 내가 하는 대로 따라와. 100번 중에 한 번도 그런 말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아주 거칠게 그렇게 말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겸손한 태도로 당신의 말을 들으니 참 옳은 것 같아. 그렇긴 하지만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 같아. 당신이 보는 관점 내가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경험과 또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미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당신도 한번 기도해봐.
이렇게 천천히 대화 속에서 아내의 그 지혜로운 조언을 받아들이는 태도로 결정해 나아간다면, 결정하는 일은 남자가 해야 되지만은 지혜를 돕는 지혜를 받아들이는 관용성, 이것은 남자에게 꼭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저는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내들도 돕는 배필의 역할을 잘해야 됩니다. 사실은 어떤 일을 주관하는 사람보다도 돕는 사람이 더 지혜로워야 합니다. 옆에서 돕는 사람이 지혜로우지 못하면 주관하는 사람이 큰 실수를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역사적으로 위대한 일을 행한 사람 옆에는 지혜로운 조력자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큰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21절, 22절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여자에게 이끌어 오셨다. 자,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또 담고 있습니다. 여자를 어떻게 창조했느냐? 남자의 갈빗대 중에 하나를 툭 뽑아가지고 거기에 흙으로 채워버리고, 그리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들어가지고 그 여자를 남자에게 가져왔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남자와 여자의 부부 생활의 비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앞부분에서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자, 남자는요, 내 안에 갈빗대가 하나 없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가지고 만든 존재입니다. 그 자리를 흙으로 채웠습니다. 흙으로 채웠으니까 이게 오리지널이 아니지 않습니까? 허전해요. 가슴이 허전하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항상 여자를 품에 안고 있을 때 사실 만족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자가 내 옆에 있을 때 그것이 나에게 안심이 되어집니다. 여자가 나에게 돈을 벌어주는 것도 아니고 여자가 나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자가 내 옆에 있다는 사실만으로 여자의 달란트, 여자의 부함, 여자의 어떤 특별한 학력 이런 것이, 집안 내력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자가, 아내가 내 옆에 있다는 것 자체가 기쁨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저도 때때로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아내와 좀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하룻밤을 넘길 수가 없어요. 잠시라도 마음이 떨어진 것 같으면 갈빗대가 허전한 거예요. 그냥 괴롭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함께 화해하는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부부관계라는 것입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사실은 20여 년의 세월 동안 전혀 다른 가정에서, 다른 문화 속에서, 다른 도시에서 어쩌면은 전혀 다른 성격과 다른 입맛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인데 결혼을 하고 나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여인이 없으면 마음이 허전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뭔가 충만함이 없습니다. 만족감이 없습니다. 이것이 부부관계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남자는 흙으로 만들었는데 여자는 갈빗대로 만들었습니다. 흙은 부스러지기 쉬워요. 여자는 갈빗대로 뼈로 만들었습니다. 강합니다. 약한 것 같죠? 키도 작죠? 살도 좀 없고, 그런데 얼마나 내적으로 강한지 모릅니다. 남자들 힘이 있고 강한 것 같고 큰 소리를 치는 것 같고 돈도 벌어오고 뭔가 사회적으로 명성이 있는 것 같은데 허당이에요. 그 안에 흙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조금만 툭 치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존재다. 그래서 갈빗대가 그 안에 딱 들어앉아 있어야만 제대로 사람 구실을 할 수 있다. 저만 그런가요? 아니면 여러분은 어떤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은 아내가 내 옆에 평안 중에 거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나에게 엄청난 허무함과 고독함과 뭔가 공허함을 주는 것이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동거하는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거하지 못하는 이유는 돕는 배필이 내 앞에 없기 때문이고, 혹은 돕는 배필이 주관자로 변하게 되어질 때 삶은 참으로 허무해지고 힘들어집니다. 많은 세상의 노숙자들, 남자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여자들은 별로 없습니다. 공허하고 허무하기 때문입니다. 아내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평생 살아오면서 아내와 대화 한 번 없었고, 아내와의 대화를 통하여서 아내가 내 옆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를 맛보지 못하였고, 아내도 역시 나를 덮어주는 남편이 없다는 사실 때문에 어쩌면 살쾡이처럼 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음이 강팍해졌다는 이야기죠. 이쯤 되어서 대개 여자들은 갈빗대라서 강하기 때문에 혼자서 견뎌냅니다. 남편 죽고 나도 아내들은 잘 삽니다. 강건합니다. 남편들은요, 술주정병이 되어진지 운동도 하지 않고요, 빌빌대다가 그냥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살다가 일찍 죽어버린다고 그래요. <laughs> 이게 일반적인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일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남자는 흙으로 만들었고 여자는 갈빗대로 만들었다. 근데 이 갈빗대가 제자리에 딱 들어가면 남자는 남자의 역할을, 온전한 인간의 모습을 하게 됩니다. 마치 로봇의 하나의 어떤 부속이 빠져가지고 로봇가 힘을 못 쓰는 것과 같은 존재가 되어진다는 거죠. 갈빗대가 없는 남자. 이해가 되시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23절, 24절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남자에게 취했기 때문에 여자라 부르겠다. 사실 남자 아담이고 여자는 아다마.
그래서 아담아라고 했다는 거예요. 남자에게 취하신즉 여자라고 하리라. 이것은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남자에게 취했기 때문에 남자와 비슷한 같은 한 몸이 되지 않으면은 존재할 수 없는 것이 여자의 속성이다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부부 생활의 신앙 고백입니다. 부부 생활의 고백입니다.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이다. 이것은 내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다. 이 여인이 내 옆에 있을 때만이 나는 충만함을 느낄 수 있다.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아무리 맛있는 것 먹어도, 아무리 큰 집에 살아도, 아무리 좋은 환경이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아내가 없으면 충만함이 없다. 행복이 없다. 만족감이 없다. 이런 이야기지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내 것이다. 내 안에 딱 맞는 존재이다. 나와 하나 되어졌다. 하나 된 마음. 부부가 하나 된 마음이 없을 때 나이가 들수록 자꾸 각방 쓰고요. 대화할 때마다 싸움이 벌어지고요. 서로 간에 양보하지 않고요. 감사함이 없고요. 말하는 것마다 퉁명스럽고요. 서로가 그렇습니다. 아내만 그런 게 아니라 남편도 그렇다는 것이죠. 핀잔을 주게 되죠. 이쯤 되어지면 하나됨, 연합된 마음, 웃기는 이야기가 되어지죠. 슬픈 이야기입니다. 상대방의 허점과 약점, 그리고 상대방의 모든 부족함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용납해야 되는데 용납이 아니라 질책과 비판과 미움과 불평으로 가득 찬다면 이건 연합된 마음, 하나된 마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이 여인이 없으면 나는 살아갈 의미가 없다. 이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인생이 불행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하십시오. 만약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연합된 마음, 하나된 마음이 없어 내 뼈 중에 뼈, 내가 다시 태어나면 절대 결혼하지 않는다, 이런 마음을 품고 있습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돌이켜야 합니다. 돌이킬 수 있습니다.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야, 이것도 제가 결혼 주례를 할 때마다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야 된다. 첫 번째, 남자는 부모를 떠난다. 부모의 영향력 떠나야 된다. 오늘날요, 젊은 아이들이 대개 가정마다 한 자녀밖에 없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온 정성을 쏟아서 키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 공부만 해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직장만 잘 얻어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너 하고 싶은 것만 해라.
문제만 사고만 치지 마라. 사고 치면 내가 다 막아줄게. 이불도 개지 않고 신발은 한쪽은 저쪽 한쪽은 저쪽 날아가 버리고 옷은 입은 거 며칠 동안 입고 다니고 아니면 하루 입고 벗어 던져버리고 누가 청소하는지 누가 이것을 세탁하는지 또 부모님은 어떤 수고를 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내 뜻대로 내 원함대로 살아갑니다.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의 화석처럼 굳어 습관화되어지면 그 다음에 똑같은 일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나에게 모든 것을 해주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참 기가 막힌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더 기가 막힌 청년은 마마보이죠. 엄마가 다 해줍니다. 아버지는 직장 가서 일하고 자기의 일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 돈을 가져오면 그 돈을 가지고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서 정성을 다 쏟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마마보이가 되어집니다. 엄마에게 말하면 안 되는 일이 없다는 것이지요. 엄마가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엄마의 말이 나에게 귀중합니다. 엄마에게 말하면 다 해주니까 엄마 말만 들으려고 합니다. 결혼했습니다. 전화질을 합니다. 엄마, 엄마, 엄마. 그 아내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습니다. 부부와 한 몸이 아니라 엄마와 아들이 한 몸인 거예요. 연합된 거예요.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이다. 내가 낳은 자식이지 않느냐. 맞는 이야기긴 한데 성경적 원리는 이미 결혼을 하면 부모를 떠나서, 이 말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이 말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영향력을 떠나서, 재정적 영향, 말의 영향력, 결정의 영향력, 모든 것의 영향력이 아내와 함께 돕는 배필과 함께 의논하지 않고 시어머니의 말만 듣고 산다면 누가 그 아내가 남편과 살고 싶겠어요? 당신 엄마하고 같이 살아. 난 당신하고 살 수 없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자, 오늘날은 그와 정반대로 여자들이 자꾸 말이 강합니다. 한 집에 여자 한 명밖에 없을 때 오냐 오냐 하고 딸이 하고 싶은 거 다 특별히 여자니까 보호해주고 먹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설거지할 줄 모르죠? 청소할 줄 모르죠? 빨래할 줄 모르죠? 지 하고 싶은 짓만 하죠? 이제는 쇼핑만 다니죠? 이제는 앉아가지고 매일 이거 게임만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친 여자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죠. 이런 사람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그런 사람 아닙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이거 정상적인 인간이 아닌 거죠. 남의 희생의 피를 빨아먹어서 사는 아주 이 기생충과 같은 존재 아니겠어요? 참, 기생충 영화도 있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기생충이 아니에요. 이런 존재가 너무 많다는 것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제 마마보이가 아니라 마마걸들이 많아졌습니다. 엄마한테 전화질 합니다. 엄마, 내 남편이 이래요. 엄마 이래요. 엄마 김치 갖다 줘요. 엄마 김장해줘요. 엄마.
사랑하는 여러분, 떠나야 됩니다. 남자 아니라, 자, 여기서 좀 더 적용을, 현대적 적용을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이래야 옳은 것입니다. 둘 다 떠나야 됩니다. 부모의 영향력 떠나야 됩니다. 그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끊어야 됩니다. 재정적으로 완전히 독립하는 것은 정신적 독립이요, 부부가 하나 될 수 있는, 연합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길입니다. 그래야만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될 수 있다. 자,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그 둘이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렇게 저는 번역하고 싶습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나요? 너무나 많은 것을 청년들 사이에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귀찮은 이야기입니다. 칭찬만 받으려고 합니다. 절대로 싫은 소리 듣지 않습니다. 훈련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려고 합니다. 집안에 들어박혀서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슬픈 이야기지요. 우리는 이 세대를 바꿔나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둘이가 마음이 연합되지니까 육체적으로 성적 관계 속에 들어가도 혹은 옷을 벗고 같이 목욕을 해도 부끄럽지 않는 존재, 완전히 마음이 하나 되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부부관계를 할지라도 마음이 하나 되지 않으면 내 옷 벗은 거 보여주기 싫어요. 같이 목욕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한 입에 이불 덮고 자는 것 싫어집니다. 한 몸 되지 못한 것이지요. 슬픈 현실, 오늘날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 이거 바꿉시다. 기독교 사회에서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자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부부 생활의 원리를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생활이 평안하고 우리의 자녀가 마음이 평안 가운데 자라나고 건강한 삶의 원리 가운데 자라날 수가 있고 그 다음 세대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부 생활의 원리를 여러분 실천하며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설교 한 10번은 들으세요. 그리고 실천해 봅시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